구약의 여러분, 이야기 속에는요, 그 이야기가 절정에 많은 갈등들이, 그 이야기가 흘러갈 때는 많은 갈등이 나타나고 때로는 충돌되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고요, 모순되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순과 충돌과 갈등이 해소되는 데가 있죠. 그때가 언제예요? 이야기의 절정이잖아요. 그리고 결말에 가면 이제 다 해결되는 거예요. 구속사도 마치 그와 같습니다. 구약 안에 보면요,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할례를 줘야 된대요. 아, 이게 지금 막 충돌이 일어나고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언제 다 해결되느냐? 그 이야기 전체 절정인 그리스도에게 이르르면 그게 다 해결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에게 이 선교적 해석학이 주는 이 통찰을 좀 소개하고 싶었어요. 어, 선교적 해석학 주장하는 모든 사람이 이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에, 지금 구약을 해석하는 사도들의 관점을 연구하는 사람들 있죠. 그들이 구약을 해석한 그 관점이 뭐냐? 그들의 hermeneutic이 뭐냐? 그들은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 전체가 놀랍도록 성취되고 완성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다시 구약을 읽었어요. 구약 자체의 의미를 먼저 읽고 일 차적인 읽기죠. 그런 다음에 이 차적인 읽기를 한 것이죠. 어, 여러분 이 사이에서 어, 한번 계속해서 좀 고민을 이제 해 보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이야기하고 했던 첫 번째, 첫 번째 이제 해석학적인 함이고요. 두 번째, 이 선교적 해석학은요, 우리에게 이 텍스트와 context를 아우르는 이 해석학적 프레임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라고 하는 이 큰 이야기가, 아, 아까 이제 브라운슨 이야기 됐습니다만, 매우 구체적인 context 안에 문화 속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실현될 것인가? 그들이 어떻게 그들의 하나님 선교 이야기 버전을 써갈 것인가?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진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context 하면 이제 알레르기 반응 보이는 분들이 혹시 이 가운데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개념, 복에 대한 개념, 천국에 대한 개념, 사실 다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전통적인 context 있죠. 그래서 이미 상당 부분 영향을 받은 바들이 크잖아요.
Context의 역할은요, 어, 우리가 이제 할 수만 있으면 다 제거하고 아주 객관적인 성경 해석을 하고 싶지만 그것이 불가피합니다. 불가피할 뿐만 아니라요. 어, 그러한 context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이해가 없으면, 선이해가 없으면 복이든지 구원이든지 선이해가 없으면 또 성경을 읽고 아무런 것도 읽어내지 못해요. 성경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성경적인 복과 구원의 개념으로 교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죠. 그런 점에서 이 context가 부정적인 피해를 우리에게 주기도 하지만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제가 이제 선교적 해석학 이야기 하면서 우리가 보냄받은 그 선교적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 속에서 보냄받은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도 이 자리로 이제 보냄받았잖아요. 우리가 보냄받은 선교적 자리, 우리의 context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context로 보냄받은 사람들이 그 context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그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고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대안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 자체가 메시지라고요. 그들 자체가 증언이라고요. 증인이라고요. 그런 점에서 그 context로 보냄받은 사람들의 역할 굉장히 중요하고, 그 context에 맞춤으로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 context에 맞춤 하나님 나라의 현현, 그것이 그 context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파워풀한 복음의 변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이제 고린도후서 삼 장 이야기 하면서 잠깐 언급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보면요. 이제 바울이 어, 그 삼 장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제 영광을 보는데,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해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 어떤 신적인 형상으로 변화한다, 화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이 가운데 들어가 있고요. 이것은 학자들에 의하면요, 그리스 로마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종교적인 이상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감으로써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바울이 그리스 로마의 어떤 그 종교적인 형식을 빌려왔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종교적인 이상이에요. 그걸 빌려왔습니다. 그게 구약의 사용과 구약이라고 하는 텍스트와 아주 지금 엮여 있죠. 예. 예. 그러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질문에 대답해 주면서요. 그냥 질문에 대답해 주는 정도에 멈추지 않고 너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궁극적인 성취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너희가 닮아갈 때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완전한 하나님의 영광에 너희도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는 이미 지금 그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 계신 것이죠. 새 창조의 영광에 들어가 계신 것이죠. 제가 지금 context 이야기 자꾸 하는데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국 사회, 한국 context 속에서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루고자 하는 어떤 이상도 있고 사람들이 헤어나오고 싶어 하지만 헤어나오지 못하는 문제들도 있잖아요. 근데 복음을 먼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상에 대해서 어, 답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이 헤어나오고 싶지만 헤어나오지 못하는 우상의 문제에 대해서 자유케 되는 그것을 보여줄 때 복음이 아주 파워풀하게 그들에게 변증이 되는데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이상들이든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대치 너머에, 훨씬 너머에까지 복음이 과연 답해 줄 수 있구나. 예수가 과연 거기에 대한 해답이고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답해주고 있구나. 실제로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여러분, 신약 성경 잘 한번 읽어보시면요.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요. 신약 성경 그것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 일 세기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context 안에서 그들이 헤어나오고 싶지만 헤어나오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서 복음을 먼저 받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지 신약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저자들이 어떻게 성경을 사용하고 성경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텍스트를 해석하는지 여러분 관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직접적인 메시지만 읽지 말고요. 성경 저자들이 어떻게 성경이라고 하는 텍스트 혹은 일 세기 사람들의 삶이, 삶이라고 하는 텍스트, 문화라고 하는 텍스트를 읽어내는지 그걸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어, 아까 복음이라고 하는 매트릭스 안에서 아, 복음, 아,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또 예수의 주 되심에 우리가 순종해서 예수를 따라가는 삶을 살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공생애를 통해 보여주신 삶이 있잖아요. 그 삶을 우리가 본받아 따라가는 삶. 그것이 복음의 이제 중요한 이제 부분들이거든요.
고린도후서 보면요, 이 바울이 집요하게 고린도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공격을 받는데, 이제 바울이 말도 어눌하고 외모도 인상적이지 않고 모든 부분에서 바울이 연약하다고, 육체의 가시도 가지고 있고 모든 부분에서 연약하다고 공격을 받고 있잖아요. 고린도 사람들은요, 아, 연약한 리더 싫어했습니다. 폼나는 리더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인간적인 연약함 있죠. 육체의 가시, 뭐 이런 건 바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런 인간적인 연약함이 그가 사역자였기 때문에 고스란히 사역적인 연약함으로 나타난 것이죠. 연설 기술의 부족, 이런 사역적인 연약함으로 나타난 것이죠. 보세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텍스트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제 이 문제죠. 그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고린도라고 하는 그 고린도의 내러티브, 세속적인 내러티브 안에서 그 텍스트를 해석한 사람들이 고린도 사람들하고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바울의 대적자들이죠. 그러나 바울은요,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삶이라고 하는 고난과 환난과 고생으로 점철된 자기의 삶을 고린도 내러티브 안에서 그 관점에서 해석하지 않고 어떤 관점 속에서 해석했을까요? 예, 복음이라고 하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요 이 장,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요 삼 장, 내가 그리스도의 보배를 담고 있는 보화요 사 장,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요 오 장. 이러한 관점에서 지금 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요. 더 나아가서는 선교적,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죠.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보냄받았다. 내가 그리스도의 대사다. 이 관점 안에서 자신의 삶과 자신의 연약함을 들여다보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다 해석학입니다. 사람들이요, 상처받기 전에 이게 상처받을 일이구나 해석을 먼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과정 속에 해석학이 개입되게 되어 있거든요. 관점이 개입되게 되어 있다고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 성경뿐만 아니라 역사는 하나님의 선교가 진행되어 가는 과정이다. 하나님이 친히 세상을 회복하시기 위해 삼위 하나님이 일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하나님을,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성령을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는 이야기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세상을 회복해 나가시는 이야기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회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세상 회복을 위해 오늘 이곳으로 보내셨다. 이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 자신에 대한 해석의 틀을 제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성경도 해석해야 되고 우리의 삶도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목사님들 많이 계시는데 목사님들 성경도 해석하셔야 되고 성도들의 삶도 해석해 줘야 되잖아요. 여러분의 삶도 해석해야 되잖아요. 어떠한 관점에서 해석할까라고 하는 것이 문제예요. 여러분, 텍스트는요, 작은 텍스트는 그 자체 안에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관점이 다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것만 읽는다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의미가 드러나지 않는다고요. 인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간을 자꾸 쳐다본다고 거기에 인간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인간의 궁극적인 가치를 우리가 읽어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더 큰 텍스트를 불러와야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과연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목적이 진행되어 가는 이야기라면 작은 본문은 당연히 그 이야기와 대화시키면서 그 이야기 속에서 이해해야 되죠. 과연 인간의 역사 전체가 하나님의 목적이 진행되어 가는 세상 회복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오늘의 삶도 그 이야기 속에서 이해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인 작은 context 속에서 그 속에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들만의 방식. 우리가 성경을 읽는데 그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들만의 방식. 다른 context에 사는 사람들은 좀 다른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종들 이야기했잖아요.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주인에게 순종해라. 종들은 일 세기의 주인에게 반항할 수 없잖아요. 그들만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들만의 방식. 우리가 상상력을 가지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대두되는 개념이 해석학적 상상력이에요. 성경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말해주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큰 이야기를 전해주고 복음이라고 하는 그 집약된 매트릭스를 우리에게 주면서 내가 보냄받은 그 context 속에서 세상 회복을 위해 그리스도를 따라가라 이렇게 요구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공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그려내야 되거든요. 그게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은요, 논리적인 추론과는 달라요. 논리적인 추론은 삼 단 논법만 따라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 따라가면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상상력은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context 안에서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의 삶을요, 그려갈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것은 굉장히 창의적인 것입니다. 성경을 창의적으로 해석하라 그러니까 좀 이제 겁을 내시는 목사님들이 계신데, 어, 제게 딸이 셋 있는데요. 제 막내가 이제 여섯 살입니다. 근데 이놈이 옛날에는 아빠가 시키는 것만 하더라도 그렇게 이제 이쁘더라고요. 근데 요즘은요, 이 아이가 굉장히 창의적으로 아빠를 기쁘게 해요. 아빠를 기쁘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목표가 분명하면요, 자기만의 창의적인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잖아요. 예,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해석하기에 있어서 그 해석학적 상상력, 그 큰 이야기 안에서, 복음의 매트릭스 안에서 새롭게 우리의 이야기를 써 나갈 수 있는 해석학적인 상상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특히 우리 context 안에서. 그러지 않으면 예, 계속해서 우리가 아주 이 context와 상관없는 정답만 아, 자꾸 제시하게 되죠. 자, 이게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텍스트와 context를 대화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 안에서, 복음의 매트릭스 안에서 우리의 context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조금 재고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어요. 선교적 해석학 자체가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정의, 그 복음의 범위, 지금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구원, 그 구원의 범위에 대해서 재고하도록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개인의 영혼 구원에 관한 이야기로 이제 성경을 읽어왔습니다. 당연히 성경이 개인의 영혼 구원에 관한 이야기죠. 근데 그것만이다, 성경은 개인의 영혼 구원에 관한 책이다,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성경 이야기를 지나치게 축소시킨 것이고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굉장히 축소시킨 것이죠. 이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 그것이 선교에 대한 열정으로 이어지고 영혼 구령에 대한 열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 점에서 나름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속에서 복음은요, 예수님 사건 가운데 유독 십자가를 많이 강조했습니다. 십자가와 죄사함의 복음, 이렇게 우리가 이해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셔서 우리에게 어떤 하나의 삶을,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보여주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아들과 주님으로 선포되셨다라고 하는 이 전체 이야기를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복음에 관해서는 저는 이 로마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해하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해서 잘 표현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복음을요, 내러티브에 담아내고 있잖아요. 하나의 명제가 아니고요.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았다. 그것은 그 하나의 예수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하나의 신학적인 함의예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복음의 베네핏이에요.
그런데 복음은 훨씬 더 덩어리가 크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나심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르셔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과 주로 선포가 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다 포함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성경을 좀 선택적으로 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관점에서만 성경을 선택적으로 우리가 읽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육 페이지에 제가 각주 이십구 번에 보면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서부터 그 예수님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무엇인가 조금 제가 이제 드러내놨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아까 제가 그 브라운슨의 선교적 해석학 이야기하면서요. 복음이 어, 세 가지 층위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예수님 사건을 가리키기도 하고 그 사건이 가리키는 이 가지고 있는 역사, 신학적, 신학적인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 신학적인 의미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 요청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고, 그 신학적인 요청에 우리가 부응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원의 혜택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복음이 패키지란 말이에요. 패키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도 복음의 내용이죠. 그것은요, 우리에게 아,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 수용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죄사함과 하나님 자녀가 되는 혜택을 우리에게 주시죠. 십자가의 다른 의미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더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모든 인간이 죽음을 지나가듯이 예수님도 죽음으로 지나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다음 어떻게 되셨어요? 부활하셨죠. 해서 이제 우리의 죽음은요, 죄의 결과예요. 연약함의 극치가 아니라 새로운 부활 생명으로 들어가는 관문이 된 거예요. 우리도 그 죽음의 관문을 지나갈 겁니다. 그 죽음의 관문을 지나가지 않으면 완전한 구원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예수님이 그 관문으로 들어가셔서 먼저 부활 생명으로 들어가셨잖아요. 그가 부활했다는 소식은요, 우리에게도 새로운 삶이 가능해졌다라고 하는 선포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사람에 속한 삶, 이 세대에 속한 삶을 고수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도 새 창조의 삶으로 들어갈 것인가 결단하도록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오르셔서 그분은 주님으로 선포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지금 주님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죠. 그분의 통치에 순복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또 다른 측면이죠.
예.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예수님의 통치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실 때 그분이 어떠한 삶을 사셨는가 우리가 복음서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살아계실 때 어떠한 삶을 사셨는가라고 하는 것은요, 그분이 죽으실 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분이 죽으실 때 아버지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아버지께 순종하시고 십자가의 고통을 인내하시고 부활의 생명을 소망하시고 죄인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를 희생하시고, 이 예수님의 성품들은 살아계실 때 그분이 공생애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렇지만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때 결정적으로 그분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신 것이죠. 이것은요, 우리에게 모델이 됩니까? 당연히 모델이 되죠. 성경에 누누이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모델이다. 내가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라. 베드로가 종들에게 이야기하고요. 신약 성경에 누누이 이야기하죠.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신앙의 대상으로만 이해하지 우리 삶의 모델로 이해하는 데 굉장히 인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예수의 십자가와 죄사함의 복음으로만 축소시키는 것이죠. 복음을 이렇게 이해했을 때 복음의 내용만, 그리스도의 사역만, 구원에 대한 이해만 축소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론도 축소되어서 이해되게 되고 어, 윤리도 우리가 굉장히 편협하게 이해하게 되는데, 행함, 성도들의 선한 삶, 윤리의 중요성 이야기할 때마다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요, 듣는 사람들이 주로 윤리를요, 구원론하고만, 구원론의 문맥에서만 윤리를 이해해요. 개인의 구원 문맥에서 그 이야기 속에서만 윤리를 이해한다고요. 윤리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 속에서 이해하지 않고 우리의 다른 삶의 방식이 왜 중요하다고요? 하나님 나라의 그 증언이 된다고요. 그것을 위해 새로운 삶을 살라고 먼저 너희가 복이 되라. 구원받은 사람들이 복음의 능력을 살아가라. 그걸 보여줘라. 어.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증언이다. 하나님 나라의 미리 보기다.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 속에서 위치시켜가지고 우리의 새로운 삶을 이해해야 되는데, 윤리 이야기만 하면 사람들이 그걸로 우리가 구원받나요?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종말론도 제한되죠. 내세의 삶으로 제한되죠. 교회는 무엇인가요? 천국 갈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제 점검해주고 클리닉해주는 곳이 교회가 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 패러다임 안에서 성경, 성경을 읽으면요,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새롭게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새롭게 이해하게 되죠. 그리스도는요, 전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선택되어서 보냄받은 분이에요. 보냄받으셔서 하나님의 선교적인 목적을 그분이 완전히 성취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적인 목적을 성취하셨는가, 그 관점에서 우리가 새롭게 읽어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복음서 보면요, 그분이 그분 친히 제자들을 모아서 자기를 뒤이어 세상으로 보내실 조그마한 선교적 공동체를 형성하셨어요. 그것이 예수님 사역의 중요한 부분이셨어요. 자신만 하나님의 이 선교의 증인으로 보냄받아서 증인의 삶을 사신 게 아니라 또 다른 증인 공동체를 형성하셔서 세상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제가 나머지 부분 조금 더 이제 빨리 이야기할까요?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나님 선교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가 조금 새롭게 어, 이해할 필요가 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 했잖아요. 이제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가 죄사함의 복음, 그 죄사함이 가장 근본적인 구원의 혜택 맞죠? 구원의 의미인 건 맞죠? 그러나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은 일 세기 굉장히 흔한 언어인데요. 어, 어디에 빠져있는 사람을 건져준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 그 출애굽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어, 그들이 죄인이었는데 그들이 죄사함 받았다. 이 문맥에서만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출애굽은 에, 에, 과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에, 자유케 하셨는데요. 그러한 영적인 측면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이 아니어도 뭔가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억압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을 놓여, 놓아주는 것이 자유케 해주는 거예요. 자유케 해주는 것이죠. 성경은요, 구원을 자유케 해준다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 설명하기도 하고, 화해, 양자가 조금 그 사이에 평화가 사라졌습니다. 예. 그 평화가 사라진 관계 속에 그 평화를 회복해주는 화해의 관점에서 이 구원을 설명하기도 하고요. 새 창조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타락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새 창조를 이미 계획하고 계셨어요. 그 새 창조의 관점에서 어, 성경이 구원을 설명하기도 하죠. 무기력한 사람에게는요, 능력을 주는 것이 구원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친구가 없는 사람에게 사회적 관계를 회복해 주는 것이 구원일 수 있고요. 더러운 사람, 때 묻은 사람들 씻겨주는 거, 거룩하게 해주는 거 구원일 수 있고요. 수치를 당하는 사람에게 영광을 회복시켜주는 거, 아, 성경이 이, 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실 것이다. 이 관점에서 구원을 들여다보기도 하고요. 예. 고아들을 구해주는 거, 자녀 삼는다라고 하는 아, 그런 관점에서 구원을 아, 설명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다양한 context에서 예, 다양한 의미에서의 구원을 드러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context의 중요성에 대한 이제 이야기했습니다만, 오늘 우리 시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context 안에서 과연 필요한 구원은 무엇인가? 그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 대한 구원이기 때문에, 그들을 건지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죄사함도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어야 되죠. 그렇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한국 사회 사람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가 뭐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건져주고 자유케 해줄 것인가, 어, 어떻게 새 힘을 불어넣어 줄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아, 그리고 구원, 조금 더 우리가 창의적으로 성경을 읽고 적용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하는 질문들을 선교적 해석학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한 시간 좀 지났는데요. 아, 이 강 여기까지 마치고 제가 한 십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세 번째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